이런 건 그리고 틀리지 마요 이제 좀. 이 약속대로만 하면 됩니다. A 세모 B는 뭘 얘기하는 거야? 앞에 거랑 뒤에 거랑 뭐 하라는 얘기야?
곱하라는 얘기예요.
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판단해. 그 다음에 A 별표 B라고 하는 거야. 앞에 거에다가 제곱하고 2배 한 다음에 뒤에 것도 곱하라는 얘기야. 뭔 말인지 이해가?
네.
네.
이거 이 규칙대로만 하면 돼. 얘가 앞에 거, 얘가 앞에 거 뒤에 거, 얘가 앞에 거 뒤에 거잖아. 여기까지 이해 갔어?
그러니까 제곱하면
네.
그럼 봐. 얘부터 우선 일단 계산해봐. A 세모 B라는 게 뭐라 그랬어?
12 B
A 곱하기 3B제곱이잖아. 아니 3X제곱이잖아.
네.
그게 이게 나왔단 얘기야.
네.
얘가 얘 그대로 갖다 식만 쓰면 A 곱하기 얼마? 3x의 제곱, 이게 얼마? 12x의 4제곱, y의 4제곱이니까 A 값을 양변에 3x 제곱으로 나눠주면 되지?
네.
그럼 12를 3으로 나누니까 4, 4x의 제곱, y의 4제곱 나오고, 그냥 A 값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.
4x 제곱 4제곱
이해 가니 안 가니?
아, 예.
그 다음 B값 한번 구해봅시다. B값은 우리가 어떻게 해? 앞에 거 제곱해야 되겠지?
네.
앞에 거 제곱하니까 얼마? 4y 제곱.
Y
얘가 앞에 거고 얘가 뒤에 거니까.
네.
그 다음 뒤에 것도 어떻게 해? 곱해야 되겠지? 그 다음 또 앞에도 뭐도 곱해? 2도 곱해야 되겠지? 2a 제곱이니까.
네.
네.
이해 가 안 가? 이랬더니 뭐가 나왔대? 18x의 제곱 y의 세제곱. 중심된 식이 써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. 여기서 b값이 안 나오겠냐?
아니요.
네.
당연히 나오죠. 2, 4, 8이죠.
네.
네.
8 양변에 이렇게 합시다. 그냥 8 y의 제곱 곱하기 b는 18x의 제곱 y의 세제곱이니까 b값은 어떻게? 8y 제곱으로 양변 나눠주면 되지?
네.
그럼 8분의 18 나오니까 얼마? 4분의 9 나오겠죠.
4분의
4분의 9 x의 제곱 y의
제곱
Y
제곱이야?
예.
Y요.
예.
그럼 y의 1제곱 나오겠죠. 그럼 b는 얼마? 4분의 9 x제곱 y 이렇게 나오겠다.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?
됐어요.
됐어요? 그러면 3 곱하기 a 제곱이라고 그랬으니까 뭐 하면 돼?
16 x y의 x의 16제곱 16제곱
16x의 4제곱 y의 8제곱 나누기 뭐라고? 아, x의 16제곱. 쏘리. 오케이. x의 16제곱, 제곱이 전체 제곱이니까. 그 다음 나누기 4b라 그랬으니까 거기다 4만 곱하면 되지? 그러면 9x의 제곱 y 이렇게 나와버리겠다.
9x 제곱
여기까지 이해 가요?
네.
곱하기 4니까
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
36.
48에다가 9를 나누는 거지.
네.
그지? 그럼 3분의 얼마? 16 나오겠네? 맞아요? 그 다음 x의 제곱 y의 15제곱 이렇게 나오겠네.
네.
답이 있냐?
아니요.
3분의 16.
저거 16 아닌 것 같은데, Y에 16.
뭐, 왜 y의 16제곱이라 썼어?
저거
왜 4, 4, 16에 4, 8제곱이잖아.
8, 8제곱 맞았는데.
Sorry. Y 8제곱이지. Y 4제곱. 이거 전체 제곱. 4x의 제곱 y의 4제곱 전체 제곱 16x의 4제곱 y의 8제곱이잖아.
아,
처음에 한 게 맞았는데도 왜 고쳤냐? 뭐 여기 얼마야? y에 7제곱이냐?
네.
그럼 답이 있어? 없잖아.
4번.
있냐?
있어요. 4번이요.
그럼 4번 이렇게 나와.
근데 저거 x의 3제곱을 쓰신 거?
2제곱이지.
2제곱이죠.
2제곱이.
뭐가 이거?
저 밑에 아
Y랑 겹쳐 보이는 거. Y랑.
이거 2제곱.
2제곱 3으로 봤어.